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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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생 무역 홍보대사 GLOTA 19기 진창민.
박채원?
최은주?
이재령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드릴 거는 대학생 무역 대외활동에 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생각보다 여러분 무역 대외활동이 많이 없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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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실 GLOTA가 경쟁률이 치열한데 저희가 11대1 정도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했습니다. 나도 근데 막 처음 대외활동을 시작했을 때 뭐부터 해야 되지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너네는 대외활동 많이 한 편이야?
나는 한 두세 개 정도 한 것 같아.
두세 개 정도?
나도 전역하고 조금씩 한 것 같아.
재영이는 근데 원래 무역학과가 아니잖아.
어, 맞아. 나는 정치외교학과고 지난 학기부터 무역학을 부전공하고 있어.
그리고 또 일본어를 굉장히 잘한다고.
오.
맞아. 내가 원래 일본어에 좀 관심이 많고 적성이랑 특기가 좀 잘 맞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내 일본어 실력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런 무역 관련 쪽으로 진로를 정하게 된 것 같아.
음. 채원이 또 홍보대사를 다른 홍보대사를 했었잖아.
맞아. 나는 동아대학교 이제 대학교에서 하는 홍보대사를 하다가 이제 내 전공이 무역학과다 보니까 이제 다른 대외 활동을 찾다가 무역 홍보대사라고 이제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서 GLOTA 19기에 합격을 했죠.
나는 뭔가 동아대처럼 뭔가 홍보대사를 하거나 재령이처럼 일본어 특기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대외활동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생각보다 대외활동이 또 하다 보면은 본인 진로나 잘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은데 혹시 은주는 해봤던 대외활동 중에서 좋았던 거 있어?
나는 그 다들 알지 모르겠는데 부산경제진흥원 아십니까, 여러분?
아, 그 비밥.
아, 맞아요.
아,
저는 부산경제진흥원에서 그 수출 원스톱 센터라고 이제 얼마 전에 생긴 센터의 서포터스 활동을 했었어요.
음, 어,
근데 이게 사실 주 업무는 그 매주 카드뉴스를 만드는 건데 저는 좋았던 게 제가 여기서 한국무역협회에서 여는 조찬 포럼이나 그리고 맞아.
CEO 추천권 같은 거.
그리고 또 그 경제진흥원 자체에서 이제 세미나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다른 대학생들 신분으로 갈 수 없는 이제 그런 행사를 서포터즈로서 갈 수 있는데 거기를 가면 이제 중소기업이나 수출기업 CEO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단 말이야.
음,
그럼 그분들과 얘기를 많이 나눠보는 게 좋아.
음, 맞아.
그래서 뭐 그분들도 우리가 저희 대학생 서포터즈인데 혹시 인터뷰 조금만 해도 될까요?
음,
라고 하면 되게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거든.
좋다. 음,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수출에 겪는 애로사항은 뭔지, 또 정부에게 어떤 지원을 원하는지 그런 걸 우리가 직접 들을 수 있으니까 난 그런 활동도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어. 그거 하면서 또 GLOTA 지원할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겠다.
어, 맞아. 내가 거의 문항을 이 수출 원스톱 센터 서포터스 했던 걸로 꽉꽉 채웠던 것 같아.
어, 좋다.
특히 지원 사항에서는 그 CEO 분들을 인터뷰했던 그 경험을 녹여냈더니 그게 조금 효과가 있지 않았나.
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오빠는 어떤 거 하셨어요?
나는 또 그 무역협회에서 하는 지탭이라고 들어봤을지 모르겠는데 지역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사실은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서 청년 무역 대상에서 수상을 했었어.
들어봤어, 들어봤어.
그게 기업 발굴부터 바이어 발굴 그리고 우리가 마케팅까지 다 일괄로 해야 되는 거여서 거기서 보고 사실 무역협회에 대해서 꿈이나 관심을 가지고 GLOTA를 지원하게 됐던 거.
음, 멋있다.
멋있다.
<laughs> 그럼 재령이는 일본어 특기를 살리는 활동을 한 적 있어?
어, 당연하지. 나는 작년부터 이제 많이 하고 있거든, 그런 활동을.
음,
근데 내가 했던 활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주부산 일본국 총영사관 서포터즈라고, 영사관에서.
영사관에서.
거기서 이제 하는 서포터즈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영사관에서 주최하는 뭐 말하기 대회 아니면 뭐 경주 재팬 위크 뭐 그런 활동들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 제일 마지막 활동으로 일본에 8박 9일 이렇게 보내주거든.
음, 오, 공짜로?
공짜로.
와, 좋겠다.
대박.
항공기, 숙박, 뭐 기타 등등 우리가 쓸 용돈들까지 지원을 해줘서 엄청 여유롭게 갔다 올 수 있었고 가면 뭐 그냥 가서 놀아라 이런 게 아니라 가서 현청에 방문하거나 직접 외교의 일선에 서서 자신이 진짜 청년 외교관이 된 것처럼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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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년 외교관이란 말이 되게 좋다.
맞아.
어.
그럼 우리 막내 채원이는 뭐 한 거 없어?
네, 새롭게 추천하고 싶은 활동이 있어서 하나 가지고
음,
좋다, 좋다.
왔는데 이제 물류와 관련된 대외 활동인데 스마트 해운 물류 ICT 멘토링이라는 대외 활동이거든. 이 대외 활동은 대학생 멘티와 ICT 전문 기업인 멘토와 팀을 이루어서 이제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 자신의 경험을 쌓는 그런 대외 활동인데 이게 엄청 상금도 500만 원이나 주고
오,
오,
또 해양수산부 장관상을 받을 수 있어.
오, 장관상을. 그리고 또 물류 관련된 대외 활동이 진짜 찾아봐도 잘 없어서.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다들 대외 활동은 그럼 이런 뭐 영사관 서포터즈나 이런 대외 활동을 보통 어디서 찾는 편이야?
나는 그 다들 에브리타임에 연결된 캠퍼스픽 알아?
음,
아,
거기서 나는 주로 찾는 편이야.
나는 이제 대외활동 관련 사이트인 링커리어를 또 많이 이용하고 있고, 그리고 나는 링커리어보다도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추천받기도 하고, 에브리타임이나 여러 가지를 난 다 사용하고 있어.
음,
음. 나는 그거 앱 다들 아나? 슥싹이라고
아,
아,
음,
대학생이라면 꼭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기에 공모전, 인턴 이런 게 다 나와 있으니까 엄청
그치. 음,
음,
유용하더라고.
나는 무역 관련된 대외 활동이 많이 없으니까 무역협회에 있는 무역 아카데미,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거기도 사실은 진짜 양질의 활동이 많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들 한 번씩 말했던 링커리어나 슥싹, 무역 아카데미까지 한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자, 그러면은 이 마케팅, 바이어 물색, 수출, 물류 이런 전반을 다 볼 수 있는 활동이 있으려나?
있지, 있지.
있는 것 같아.
뭐지? 뭐지?
있지,
뭐지?
있지.
있지.
근데 또 그게 부산에서만 할 수 있다고
부산에서 하는 데도
맞아,
들어가지고,
아니고 보통 이런 거 다 서울에서 하는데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뭘까요?
바로 바로.
부산에서 하는 트레이드 루키입니다. 무역 실무를 배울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뭐 자체 공모전, 자격증과 영어 시험, 응시료까지 지원을 해주는 아주 양질의 대외 활동이죠. 사실 앞서 소개한 대외 활동도 정말 좋지만 이런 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대외 활동이 참 흔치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한 5월 정도에 트레이드 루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일찍 보는 부산인들은 지금 신청을 해보고 아쉽게 시간을 놓친 부산 사람들은 내년을 한번 목표로 해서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다들 대외활동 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다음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GLOTA 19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